예, 오늘도 금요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더불어 논쟁하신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 그룹이라 할 수 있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셔서 성전을 정화하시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가르치는 것을 보며 심기가 무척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야말로 명실상부한 유대인의 최고의 지도자였고 그렇게 자부해 왔는데 젊은 랍비 하나가 갑자기 찾아오더니 성전의 비리를 폭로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전하며 수많은 사람들을 몰고 다니는 것이 여간 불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보다 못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오늘 본문 앞에 23절을 보시면 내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에 대한 대답 대신에 세 개의 비유를 통해서 그들에게 그 유대 지도자들의 위선을 폭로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중에 첫 번째인 포도원 주인의 두 아들에 대한 비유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말씀 가운데 그 두 아들의 행동을 보시면서 항상 고분고분 예라고 말하고 항상 긍정적으로 대답은 하지만 대답한 대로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그 반대의 사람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어머니가 하는 말에는 거의 부정적일 때가 많습니다. 네. <laughs> 제가 장가를 가기 전인데요. 어머니는 어느 날 아파트에 이제 분리수거 날이 되어서 분리수거를 해놓은 그 재활용들을 경비실 옆에다 이제 가져다 놓기만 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걸 좀 갖다 놓고 오라고 했었는데요. 이럴 때 저는 어머니의 그 부탁의 거의 대부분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싫어. 엄마가 해. 하지만 나중에 결국을 보면 저는 재활용 분리수거를 다 하고 그리고 어머니가 부탁한 저녁에 먹을 반찬까지 사들고 부엌에 <laughs> 가져다 주는 모습을 많이 발견합니다. 비단 이건 저의 모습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대부분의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도 부모님에게 보여주는 대표적인 행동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런데 이런 결과를 생각할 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저는 항상 불평하고 부정은 하지만 그래도 나중에 보면 다 해주니까 좋은 아들이라고 생각되십니까? 그래도 결과적으로 보면 말 잘 들은 거니까 좋은 아들 아닌가요?
혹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어머니를 한번 만나보십시오. <laughs> 아마 당시에 속이 다 뒤집어졌다고 말씀하실 겁니다. 저와 같은 자녀가 있는 분이라면 100이면 100, 속이 뒤집어진다고 말씀하실 겁니다. 어떻게 그렇게 말을 안 듣는지, 그래서 틈만 나면 항상 저에게 말씀을 하세요. 상열아, 나중에 결혼하고서도 그렇게 하면 아내한테 쫓겨난다. 이 말을 하도 들어서 이제 지금은 그래도 뭐 하라고 하면 군소리 없이 잘하는 편입니다. 어쨌든 어차피 해줄 거면 그냥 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그냥 알았다고 하고 한다든지, 아, 네, 제가 할게요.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 결국은 할 것이지만 꼭 안 할 것처럼 말을 하면서 속을 뒤집어 놓았기 때문에 저는 어머니가 저 때문에 속상해하고 마음 상해하는 모습을 아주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참 나쁜 아들이에요. 사실 저도 그런 제가 싫어요. 그래서 한번 제가 왜 그렇게 할까 생각해 봤는데요. 나는 왜 어머니에게 그렇게 대하는 걸까 생각해 봤습니다. 일단은 제가 꼬인 게 많아서, 성격이 원래 이렇게 해서 그래서 꼬인 게 많아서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에게는 제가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생각컨대 그렇게 하는 대부분의 이유는 대체로는 정말로 귀찮고 하기 싫은데 거절을 못 하겠는 부분인 거죠. 왠지 거절을 하면 후환이 좀 두려운 그런 부분이 있어서 결국 하게 되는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시키면 어쩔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튕겨보고 싶은 그런 사춘기적 반항심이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쨌든 하겠다고 대답을 하고 하지 않는 것도 문제이지만 어차피 할 거면서 하지 않겠다고 먼저 말을 하는 것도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를 보면 이 글을 읽고 있는 우리들은 이리저리 좀 찔리기도 해요. 왜냐하면 마음에 있는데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첫째 아들을 볼 때에도 나를 보는 것 같고, 결국 할 거면서 항상 원망과 불평을 말을 먼저 해서 먼저 하는 그런 둘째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도 마치 자신을 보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비유를 보면서 아마 여러분들도 맞아, 저게 문제야 라고 생각하시고, 나는 큰아들에 좀 가까운데, 아니면 나는 좀 작은 아들에 가까운 것 같아 라고 많이 생각하실 것 같아요. 오늘 주님께서 하신 이 비유가 사람들이 보여주는 삶의 일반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하면 지극히 보편적인 관찰에 의한 진리이긴 합니다. 그리고 누구라도 할 수 있는 말씀이겠다 싶어요. 하겠다 말하고 안 하는 사람보다 안 하겠다 말하고 그래도 하는 사람이 낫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그건 그렇지요 라고 누구라도 대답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실 때 오늘 본문을 보아도 모두가 다 그렇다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런데요, 오늘 이 비유에서 저는 함정이 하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할 때 저는 이 비유가 굉장히 충격적인 비유라고 생각했습니다. 말보다는 행동이 하는 것이 좋으니까 말도 좋게 하고 행동도 하면 정말 좋은 것이라고 오늘 이 비유를 여러분도 이렇게 이해하셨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려는 의도 중 하나를 놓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의 비유를 충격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설명드리면 어떨까 싶어요. 이제 우리 교회에 온 지도 저도 이제 2개월에서 3개월로 접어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볼 때 저는 괜찮은 목사인가요? 목사로서 괜찮은 사람입니까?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이 비유를 위해서 저는 제 자신을 굉장히 미화시키고 과장을 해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저는 대학교 3학년 때 이 신학의 길을 가고자 결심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6년의 시간을 흐른 후에 사역자의 길을 그 자리에 앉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길을 선택할 때 저는 이 길을 가면 돈도 많이 벌고 명성도 많이 얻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이 길을 선택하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이 길을 선택한 이유는 이 길을 가면 어려운 사람들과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될 텐데 그런 삶은 참 의미 있겠다 생각해서 갔던 길입니다. 그래서 좋은 사역자가 되기 위해서 저는 매일 아침과 밤마다 기도를 하였고 매일 성경을 손에 놓지 않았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을 하게 되었을 때에는 교인들과 제가 맡은 학생들을 돌보는 일에는 정말 최선을 다하고 몸을 아껴본 적이 없어요. 사역에 관련된 일이라면 한 번도 누구의 부탁도 거절한 적이 없었습니다. 설교 준비를 위해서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적당히 설교하고 시간 때우려고 하기보다는 한마디 한마디를 정말로 제가 공부하고 이해한 대로 하겠다고 최선을 다해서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유익과 법을 위해서 많이 참았고 많이 희생도 했습니다. 제가 희생이 되더라도 교회에 유익이 주고 교회 공동체가 더 잘 부흥하기 위해서는 내가 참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해서 참고 희생했습니다. 사람들에게 욕을 먹는 사역자가 되고 싶지 않아서 정말로 바르게 살려고 애를 썼어요. 내 것이 아닌 물건에 손을 대본 적 없었고 단 1원이라도 교회 공금이나 교회 돈에 욕심을 가져본 적도 없습니다. 또 모든 사람들에게 평등하려고 했고 모든 사람들에게 온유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직위의 높고 낮음을 막론하고 제가 존경받기에 마땅하게끔 애를 썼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저를 유능하고 성실한 사역자라고 칭찬해 주었습니다.
어떠십니까? <laughs> 요즘에 이런 사역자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가 <laughs> 예를 들면서 분명히 말씀드렸죠. 굉장히 아주 미화시키고 과장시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역자 괜찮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주님께서는 이런 저를 보고 말씀하시기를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했더니 예라고 해놓고 가지 않는 아들과 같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열심히 성실히 사역하고 이렇게 모든 사람들에게 본을 보이기 위해서 도덕적인 면과 영적인 면에서 애를 쓰고 경건에 있어서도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으려고 깨끗하고 성실하게 살았던 저를 보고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예라고 말해놓고 포도원에 가지 않는 아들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제가 사역자로서 무엇을 잘못하였기에, 어떻게 살았기에 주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저에게 하시는지 정말 충격적입니다. 정말 주님의 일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던 저에게 너는 예라고만 말했지 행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신다면 정말 억울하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를 잘 드리고 그래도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교회를 다녔습니다. 예수님을 믿기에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했고 주일날에는 예배를 위해 아침 일찍 일어나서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또 성가대와 찬양팀, 헌금위원, 안내봉사 등등 나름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자신의 시간과 몸을 희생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아온 여러분들에게 오늘 주님께서는 너는 예라고만 말했지 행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신다면 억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 주님은 너희가 하고 있는 그런 종교적인 열심과 경건의 모습과 도덕적인 품위를 가지고 내가 이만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나으니까 하나님께서는 나를 받아주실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주님께서는 너는 예라고 대답을 하고 갔지만 하나님의 나라에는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정말 충격적이지 않으십니까? 오늘 비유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행동의 필요를 느끼게 되고 강조하게 됩니다. 맞아요. 예라고 대답하고 행동하지 않은 것과 아니요라고 대답하였지만 행동한 것에 대해 차이를 알아야 합니다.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겠다고 하고 도와주지 않은 것과 내가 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어야 하냐고 불평을 했지만 나중에 양심이 찔려서 결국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더 나은 사람인가 하는 것이 오늘 비유의 핵심이기도 해요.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더, 조금만 더 주의 깊게 살펴보게 되면 이 말씀에서 그 행동을 하게 되는 동기에 대한 부분이 이 말씀의 배경으로 깔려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말씀하신 첫째 아들이라고 말씀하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이들은 기도하겠다고 하고 안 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들은 경건하게 살겠다고 다짐하고 하루도 지나지 않아서 경건의 모양을 잃어버리거나 방탕하게 살았던 사람들이 아니에요. 기도하겠다고 말을 했으면 정말로 기도를 열심히 했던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보고 묵상하겠다고 말했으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먼지가 쌓이도록 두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이들은 매일 묵상하고 암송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이들은 자신의 옷과 손목과 미간까지 그 말씀을 붙여서 매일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그것을 보면서 외우고 묵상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대로 둘째 아들이라고 말씀하시는 세리와 창녀들은 경건한 것보다는 그냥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아무렇게 살겠다고 말하고는 나중에 경건하게 살았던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당시 이들은 나는 문란하고 음란하게 살겠다고 공건하게 떠들고 다녔지만 양심에 너무 찔려서 말은 그렇게 했지만 경건하게 살았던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유에 나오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그리고 세리와 죄인의 이 대조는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의 대조가 아니겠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여기서 말씀하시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정말로 경건하고 깨끗했던 사람들이고 세리와 창녀들은 정말로 죄를 즐기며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세리와 창녀들은 아니라고 말하고 포도원에 간 둘째 사람과 같고 대제사장들은 예라고 말하고 포도원에 가지 않는 첫째와 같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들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무엇이 이 차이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첫째와 둘째를 나누는 그 차이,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에요. 구세주를 기다린다고 말을 하고서도 구세자이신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구원자를 영접하지 않는 사람과 먹고 사는 것조차 힘들어서 그런 구세주라는 단어조차 듣기를 거부했고 관심도 없는 것처럼 살았지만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를 영접한 사람들의 차이인 겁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적인 대조의 중심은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들의 차이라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오늘 비유를 보고 포도원에 가겠다고 하고 가지 않은 첫째 아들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나는 항상 마음은 있는데 늘 그렇게 살고 싶은 생각과 마음이 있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나는 첫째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십니까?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들은 항상 마음에는 있지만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그래, 나는 첫째야 라는 것을 더 많이 느끼고 첫째 아들과 같이 많이 겹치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겨우 3일밖에 지나지 않았지만 새해 했던 결심들을 다 잊어버리고 예배를 통한 감격과 결심을 다음 날에는 하나도 이루어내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첫째 아들의 모습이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감히 저는 제가 둘째 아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둘째라고 여러분들에게 고백할 수 있어요. 저는 말보다 행동이 우선되는 사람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저는 한번 예했으면 그 예를 죽는 한이 있어도 지키는 사람이거나 어머니에게 말하는 것처럼 퉁명스럽게 말하는 것 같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아서 항상 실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둘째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당당하게 여러분 앞에서 둘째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비결은 주님을 모르고 살던 제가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라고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목사의 길을 가는 그 이유도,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오는 그 안타까워하는 그 이유도 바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라고 고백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나의 마음에는 나를 세우고 내가 조금이라도 잘한 것이 있다면 자랑하고 싶고 그것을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많지만 그런 마음들이 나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충성되지 못하게 만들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올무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깨닫고 있기 때문에 정말 부끄러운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만 높이고 싶은 마음이 제게 있기 때문에 저는 감히 둘째와 같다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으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둘째 아들이 될 수 있는 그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교회의 주인이시고 머리이시기를 원하는 간절한 마음과 소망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둘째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본질입니다. 그렇게 앞서 예를 들어서 저를 소개할 때 아주 과장되게 설명한 것처럼 종교적인 열심이나 도덕적인 품위에서 괜찮은 목사처럼 보일지라도 그 모습에서 예라고 말하고 포도원에 가지 않는 것처럼 그런 아들이 될 때가 언제인가 하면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지 않을 때입니다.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자 함이 나의 마음의 중심에 없을 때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가를 알리는 것이거나 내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이 되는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에서는 내가 얼마나 아무것도 아닌가를 알아서 어떻게 그 은혜 안에 거하며 어떻게 하면 그 은혜를 누리며 살 수 있을까 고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현대의 많은 기독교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많이 놓치고 살아갑니다. 언제일까요? 모두가 다 자신의 공적을 자랑하고 성취와 성공을 자랑하며 마치 그것의 인생의 목적인 것 마냥 우리가 더 얼마나 성공하고 성장하고 얼마나 더 큰 교회를 만들기 위해 얼마나 더 노력하고 애를 써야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만 우리의 모든 관심이 쏠려 있을 때, 또 어떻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존귀하게, 어떻게 하면 내 안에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생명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한 그 일에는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 바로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건 다시 한번 뒤돌아봐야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정말 생명이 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세리와 창녀들보다는 훨씬 당시에 괜찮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종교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결단력과 일관성에 있어서도 그들이 훨씬 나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을 첫째, 세리와 창녀들을 둘째에 비유하신 오늘 말씀이 지금 우리들에게는 혼란을 가지게 만드는 충격이거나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복음에 대한 은혜로 인한 감격이거나 이 둘 중에 하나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의 비유는 그냥 도덕적인 교훈으로서 그래 말하면 실천해야 하지 않은 그 교훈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내면에는 훨씬 더 본질적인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이 비유는 율법적이고 도덕적인 결단력과 일관성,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동기에도 집중할 줄 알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 비유를 이렇게 마치셨던 거예요. 요한이 의의 도로 너희에게 왔거늘 너희는 그를 믿지 아니하였으되 세리와 창녀는 믿었으며 너희는 이것을 보고도 끝내 뉘우쳐 믿지 아니하였도다. 이들이 왜 믿지 않았습니까? 이들은 왜 믿지 않았을까요? 이들은 나는 주님이 필요 없을 만큼 의롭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내 열심이 이만하면 다른 사람들보다 특심이겠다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저 더러운 창녀와 죄인들보다 깨끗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이들이 그 깨끗함과 열심과 경건은 나는 예수님이 필요 없다라고 만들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주님께 올 수 없었고 그 주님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못했던 겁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열심과 경건의 그 모습 때문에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꾸짖는 세례 요한의 그 질풍과 같은 질책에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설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전혀 느끼지 못했던 거예요. 아니, 느낄 필요가 없었던 거죠. 자신들은 충분히 경건하고 거룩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스스로 경건과 열심에 도취되어서 예수님 없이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예라는 대답이 스스로가 의인이라고 생각할 정도의 경건과 열심이었다면 이들은 바로 그 경건과 열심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갈 수 없었다는 겁니다. 나는 잘할 수 있다는 그 생각 때문에 오히려 주님께 더 나아가기 어려워졌다는 거예요. 오늘 비유서의 가장 중요한 질문은 여러분 앞으로 예라고 말한 것 꼭 지키면서 살아가십시오. 여기서가 끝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 더는 여러분은 예수님을 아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나에게 있는 경건과 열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좋아 보이는 성품으로는 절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음을 알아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십니까? 라는 이 질문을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에서 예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요즘 여러분과 주님과의 관계는 어떠신가요? 우리 교회에 예수님의 존재가 있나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을 생각하면 기쁨이 넘쳐나고 힘이 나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싶은 그 열망이 만약 여러분들에게 없다면 이 시간 주일 예배를 빠지지 않고 설교를 듣고 찬양을 부르고 그것도 모자라 찬양대를 하고 안내와 각종 봉사를 하고 학생들을 가르치는 열심을 모두 다 내었지만 그 모두 다가 포도원에 가겠다고 예라고 말하고 가지 않는 아들일 뿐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간도 비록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아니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 한계와 우리 죄 때문에 오늘도 나는 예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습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여러분과 제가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생명이요 나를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라는 이 고백을 여러분들과 제가 꼭 붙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의 삶에서 이 고백이 일어나야 하겠지만 오늘은 새해 첫 금요교대를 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한 번 더 기회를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에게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아니, 이제 또 한 번의 기회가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순종하되 늘 우리가 하는 모든 신앙의 모습의 그 중심에 과연 내가 있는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것인지 늘 확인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